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따씨입니다. 오늘은 디즈니의 실사 영화인 크루엘라 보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번 영상에서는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치명적인 스포일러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하지만 일말의 스포일러라도 싫은 분들은 시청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크루엘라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101마리 달마시안에 등장한 빌런인 크루엘라의 과거 이야기를 다룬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시대의 배경이 1970년대인데 당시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음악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제목과 가수는 모르지만 한 번쯤 들어봤을 음악들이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다 하더라도 익숙한 음악이 한두 곡쯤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음악과 더불어 70년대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이 바로 의상입니다. 주인공인 크루엘라의 극중 직업이 의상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다양한 의상이 등장하고 일반적인 의상을 넘어 크루엘라가 자신의 존재감을 뽐내기 위해서 입고 나오는 옷들도 있는데 이런 옷들이 촌스럽게 느껴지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크게 이질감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화룡점정을 찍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엠마 스톤의 연기일 겁니다. 이 영화는 엠마 스톤의 능력을 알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즈니나 마블 영화와 같이 애니메이션이나 만화가 원작인 실사 영화의 경우 배우들의 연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애니메이션의 조금은 과장된 캐릭터성을 실사 영화에서 자연스럽게 녹여내려면 실제 있을 법한 톤으로 그려내야 한다는 것이죠. 즉, 현실에서도 있을 법한 톤으로 캐릭터를 연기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버를 하되 현실적으로 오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엠마 스톤은 그것을 매우 훌륭하게 해내었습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엠마 스톤이라는 배우보다는 크루엘라가 먼저 보이는 그런 연기였습니다. 만약에 디즈니가 크루엘라를 지속적으로 제작할 의사가 있다면 크루엘라 시리즈의 1편으로서 크루엘라는 성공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캐릭터를 아주 효과적으로 보여주었고 영화가 끝나도 캐릭터의 강렬함은 쉽게 떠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미 영화를 보신 분들은 디즈니의 할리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며 크루엘라의 캐릭터성과 엠마 스톤의 연기를 칭찬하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영화가 이런 캐릭터를 설명하는 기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단점으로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를 설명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 영화의 스토리 자체는 다소 밋밋한 것이 사실입니다. 관람을 모두 마친 뒤에 영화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다크 히어로의 느낌이 드는 영화입니다. 이는 말레피센트에서도 등장하는 느낌인데 아무래도 주인공이 빌런이다 보니 빌런임에도 관객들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설정이 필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까지 TV에서 방영된 빈센조나 현재 방영 중인 모범택시의 경우도 이런 다크 히어로 장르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런 다크 히어로에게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통쾌함입니다. 보는 사람들에게 사이다를 선사해야 하는 것이죠.
만약 그렇게 느꼈다면 인물의 행동 동기에 어느 정도 공감을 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크루엘라를 보면서는 어땠냐라고 물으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부족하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다크 히어로 장르에서 통쾌함이 들려면 주인공보다 빌런이 월등하게 나쁜 인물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크루엘라에서는 영화의 메인 빌런이 초반에는 다소 애매한 포지션으로 그려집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빌런으로 변화하는 느낌인데 이것이 서서히 변화를 하다 보니 빌런으로서 임팩트가 느껴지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이 빌런이 사회적으로 지탄받을 만한 정말 극악무도한 빌런이다 정도까지 느낌은 아니어서 크루엘라가 하는 복수극에 온전한 통쾌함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크루엘라가 사회적 정의를 위해서 빌런에게 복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 움직이는 인물이지만 극중 세계관에서 빌런은 타인의 창작물을 빼앗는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기 때문에 각 다크 히어로의 성격을 띈다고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결국 영화의 재미 유무를 가리는 것은 크루엘라가 가지고 있는 복수심에 대해서 관객들이 깊게 공감하고 볼 수 있다면 그녀의 복수에 통쾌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다소 밋밋하게 느끼셨을 겁니다. 이 점은 영화 스스로도 크루엘라의 복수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견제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크루엘라의 가족으로 등장하는 두 남자, 호러스와 제스퍼의 존재가 그렇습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두 사람이 크루엘라의 복수를 100% 이해하고 그녀를 따르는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크루엘라의 복수에 대한 감정에 관객들이 깊은 공감이 어려운 것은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녀의 복수를 응원하게 되는 것은 그 복수의 대상인 빌런이 사회적으로 지탄받을 수 있는 행위를 서슴없이 저지르는 인물이기 때문이죠. 물론 이런 영화의 모습은 영화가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번 크루엘라가 앞으로 지속될 시리즈의 시작점으로 크루엘라라는 캐릭터를 보여주는 것에 집중한 스탠스를 취한 것이라면 부족한 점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다크 히어로의 느낌으로 영화를 살리고 싶었다면 이런 점들이 아쉬움으로 남게 되는 것이죠. 제가 바라본 이 영화의 스탠스는 시리즈의 시작을 알리는 영화로 제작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화를 시작으로 하여 101마리 달마시안의 실사화가 이뤄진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시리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쿠키 영상에서도 이를 암시하는 듯한 내용의 영상이었죠. 다크 히어로 시리즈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려면 지금의 디즈니보다 조금 더 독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 디즈니 영화라서 아이들과 볼 것을 고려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디즈니가 만든 영화 중에서 가장 성인 관객에게 초점을 맞춘 그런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꿈과 환상 같은 것도 없고 현실적인 시련을 겪는 모습과 타인을 망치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교육적인 역할은 하지 못할 것 같고 재미로 보여주기에도 이런 내용을 아이들이 재밌어할지 그것도 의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들이 보기에 부적합한 영화는 아니지만 굳이 추천하고 싶은 그런 영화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화 크루엘라에 대한 제 감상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기존 디즈니 영화들과 조금 다른 분위기와 연출 스타일이라서 앞에 등장한 디즈니 로고가 아니라면 디즈니 영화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기존 디즈니 영화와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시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매번 비슷한 내용과 분위기라서 그것이 디즈니의 장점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서서히 익숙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기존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70년대를 배경으로 한 세트와 분위기가 영화의 볼거리를 채워주었고 크루엘라를 연기한 엠마 스톤의 연기가 빛이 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캐릭터들의 매력을 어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영화의 스토리는 다소 밋밋한 것이 사실입니다. 다크 히어로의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 느낌만 들었고 장르 특유의 통쾌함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크루엘라라는 캐릭터에 깊은 공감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녀의 행동에 납득을 할 수 있는 수준은 된다는 것이죠. 아마 작정하고 만들었다면 조커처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조커가 개봉 당시에 이와 관련된 논란이 있기도 했고 디즈니라는 회사의 특성상 그렇게 자극적인 영화를 만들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 디즈니의 색채를 존중하고 이것이 디즈니의 개성이라는 것도 알지만 개인적으로 빌런이 주인공이라 하면 조금은 자극적이고 잔인한 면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빌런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줌과 동시에 사회의 암적인 존재를 주인공이 처단하는 식의 통쾌한 복수를 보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디즈니는 그렇게 안 만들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his can't be over soon. I know we're falling apart, my darling, but I'll be waiting for you. Keep me close to you. This can't be over soon. I know we're falling.